30m 돌담에 기와를 얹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. 흙이 얼마나 필요한지 몰라가지고 황토흙을 2.5톤 차 덤프트럭을 한 차를 준비했더니만 너무 많은데 한 30m 돌담 쌓는 데는 한 1톤만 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전날 저녁에 흙을 가득 담은 통에다가 물을 부어 가지고 흙을 불려요. 그래야 이게 흙을 이기는데 좀 쉬울 것 같아요. 30m 돌담에 수키아가 한 120장, 그리고 암키아가 한 450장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흙을 갖다가 차력을 갖다가 이렇게 이겨 가지고 이제 시공을 할 겁니다. 이 암기아를 얹고 흙을 가득 해야만 이게 빠지지 않습니다. 암기아를 먼저 얹고 이 흙을 갖다가 완전히 채워줘야만 이게 완전 접착력이 좋아가지고 빠질 염려가 없고, 이 위에다가 이제 으개나 황토흙으로 이제 수키아를 올릴 자리를 만듭니다. 흙을 충분히 해야만 단단하게 붙어가지고 이게 수키아입니다. 이게 부화라고도 하는데 수키아가 아니고 참 암기아를 하나 더 올려야 돼요. 이게 200년 넘은 옛날 사랑시에서 뜨던 기와인데 아직도 튼튼합니다. 이렇게 앉아 엎어놓고 이 위에다가 수키아를 얹어요. 자리 만들어요.
충분하게 물도 주고 이게 딱 정중앙에 오도록 이거 마무리 해주고, 여기다 이제 다시 암키아를 올려줍니다. 암키아를 올리고 또 흙이 조금 부족한 것 같네요. 이래 하면 미관상 보기도 좋고, 황토 흙 개는 게 제일 힘드는 것 같아요. 흙을 갖다 미리 한 12시간 정도는 물에 축 넣어 갖고 불려야 그 다음날, 안 그러면 그 시간 지나서 흙을 개는데 좀 수월합니다. 이걸 갖다 흙을 잘 이거 으깨 줘야 다음에 갈라지지 않는다고 합니다. 30m 이 지금 기와 하는데 30일, 아, 참 3일 걸렸습니다. 3일.
그건 엉터리라서 그래.
됐어요. 응? 3일?
그건 엉터리라서 그래.
왜? 됐어, 이제. 그만해. 그런 건 아직.